저기요.
아, 네.
네, 피피카페입니다.
저기요. 여보세요. 아니, 포장을 어떻게 했길래 음식이 다 터져서 와요?
아, 저 고객님, 주문 번호가 어떻게 되시죠?
<laughs> 우와. 아, 여기 어떡하지, 여기? 아니, 사과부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어, 고객님, 어떤 걸 주문하셨는지 알아야 이제 확인을 하고 사과를 해도 해야겠죠. 이거 무조건 이렇게 사과부터 요구하시는 건.
꼴렐렐레? 이 양반이? 아니, 처음부터 포장에 신경 썼으면은 내가 전화할 일도 없잖아요.
저기요, 고객님. 그러니까 주문 번호가 어떻게 되시냐고요.
끝까지 사과를 안 하시겠다. 저기요, 전부 환불해주세요.
여, 여보세요? 끊었네.
저 죄송해요. 제가 혹시 실수를...
아니요, 괜찮아요. 어차피 일하다 보면 컴플레인 전화 몇 번씩 받잖아요. 그래도 혹시나 실수할 수 있으니까 확인 한 번씩만 더 해주세요. 어차피 윤경 씨가 알아서 잘 하시겠지만.
그래서 고객이 뭐래요? 환불해달래요? 그냥 사과해 주시지.
이 자영업자가 억울한 게 뭔지 알아요? 그냥 무조건 매장이 잘못한 거다라고 생각하는 고객들이 꽤나 있어요. 뭐 물론 아닌 고객님들이 훨씬 많긴 하지만 우리가 아무리 꼼꼼하게 포장을 해도 배달 기사님들이 방지턱 팍팍 넘어버리면 당연히 음식이 터지겠죠. 그렇다고 배달 기사님들 잘못이다? 뭐 그렇게만 볼 수 없는 게, 안 그런 배달 기사님들이 훨씬 많거든요. 그리고 기사님들이 아무리 조심히 운전을 해도 울퉁불퉁한 도로가 워낙에 많으니까 이건 뭐 딱히 누구 잘못이다라고 할 수는 없는데 보통 직접적인 피해는 매장에 있게 되는 거죠.